마루.
자, 양안 시차에 대해서 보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두 눈에 눈으로 보는 입체감을 양안 시차로 본다고 해요. 전문용어로. 자, 여러분 이 그림을 보, 보면 알겠지만, 자, 왼쪽 눈은 어떤 사물이 있을 때 오른쪽 눈보다 이쪽 면을, 왼쪽 면을 좀 더 많이 보겠죠.
네.
그리고 오른쪽 눈은 이쪽 사물을 봤을 때 약간 오른쪽을 더 많이 보겠죠. 이 두 그림이 머릿속에서 합성을 하면서 입체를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굴곡이 생기고 볼륨감이 느껴지는 거고, 이런 사물들이 볼륨감을 느낄 수 있는 거죠. 양, 양쪽의 시각, 시각차 때문에. 죄송합니다. 이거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자, 우리가 입체 영상을 볼 때 어, 양안 시차를 어떻게 보느냐, 그 실제로 이제 나중에 데모로 이제 카메라를 보여드리겠지만 카메라를 두 대를 설치해서 찍, 찍는 거예요.
부모님이 사시는 갈비 똑같은 얘기를 중간쯤에서 찍혀.
똑같이. 그러면 이렇게 입체를 볼 때 두 장의 그림이 겹쳐져서 여러분 봐요. 여기 저 끝에 그림 보면 위치가 다르죠. 상의 위치가. 우리가 왼, 이렇게 손을 놓고 딱 봤을 때 한쪽 눈 깜빡깜빡깜빡 하면 이렇게 위치가 다르죠. 그것처럼 실제로 이제 카메라로 찍었을 때도 똑같이 이렇게 그림에 그 차이가 생겨요. 이것 때문에 이제 입체로 볼 수 있는 건데, 보면 여기는 없죠.
아,
여기는, 여기는 그림이 딱 하나잖아요. 이쪽은. 이쪽, 이쪽은 초점, 초점거리예요. 일종 시, 사람 눈으로 따졌을 때 초점거리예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로 얘기했을 때는 스크린 면 제로 포인트라고 해요. Zero parallax라고도 하고요. 그러니까 입체를 봤을 때 그 스크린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는 멀리 있는 건 안으로 들어간다고 해서 포지티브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튀어나온 네거티브로 하는데요. 이 항상 기준이 제로, 스크린 면을 기준으로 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렇게 딱 봤을 때 이쪽 눈에 정확하게 앞에 눈에다가 초점을 딱 잡고요. 딱 깜빡깜빡 해보세요. 그러면 위치가 거의 안 바뀌어요. 초점 딱 잡으면 뒤에는, 뒤에는 움직여요. 뒤에는 움직이는데 얘는 안 움직여요. 만약에 움직인다 그러면 잘 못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다들 한번 해보세요.
어,
앞에다가 초, 초점을 두고. 그럼 뒤는 움직이는데 앞은 안 움직일 거예요. 초점 잘 맞추면.
신기하다.
네. 자, 이제 그 나중에 입체 촬영을 하기 위해서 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건데요.
얼마나 하는 거야?
그 일단 이 그림은 눈으로 돼 있는데 이건 카메라라고 생각하고 보세요.
많이 아프진 않은데
자, 여기 이제 주시각이라고 적혀 있고 축 간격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축 간격은 우리가 입체를 보는 거, 그 눈과 눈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 거고요.
많이 갖고 놀아.
그 다음에 주시각은 우리가 어떤 초점, 초점 거리, 제로 포인트로부터 내, 내가 보는 눈과의 거리에서 나오는 각도의 양 눈의 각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나중에 실제로 촬영할 때 이 주시각각과 축 간격의 거리를 가지고 입체감을 조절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
세네 시간
자, 이제 입체 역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원리는 대충 이해가 됐죠. 눈, 눈의 거리, 그 다음에 초점 거리와 그 어떤 물체의 초점 거리와 내 눈과의 그 거리, 이것이 중요하다. 자, 이건 이제 요지경, 우리나라 말로는 요지경 방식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그 눈의 공간을 분리하는 거예요. 쓰리디는, 쓰리디를 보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기본적으로 눈에 어떤 정보가 들어가야 되죠? 그죠? 좌우. 선생님, 이 학생, 이 학생 <laughs> 적었습니다. <laughs> 자, 좌우에 다른 그림이 들어가야 되죠. 근데 실제로 우리 눈은 그냥 보는 거니까 상관없는데, 우리가 어떤 물체, 특정한 물체를 볼 때 인위적으로 이 물체의 좌우를 늘 넣기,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이 고안이 된 거예요. 이거는 공간을, 눈의 공간을 나눴죠. 그래서 이, 이 여기다가 눈을 딱 대면 다른 공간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양쪽에서 들어오는 left, right, left 신호, 라이트 신호를 뇌에서 합쳐서 입체로 보는 거예요. 자, 이거 anaglyph 방식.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적청. 네, 적청 방식. 이 적청 안경을 끼게 되면 이제 적색 화면과 그다음에 청색 화면의 그림 정보가 눈에 나눠서 들어가게 되죠. 예, 이건 다들 아니까 예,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건 편광 필터 방식. 이거는 삼성 방식이에요. 여러분 지금 쓰고 있는 그 안경이 편광 필터 방식이에요. 한번 안경 모두 한번 써보시겠어요? 자, 그 이게 필터가요. 그 좌우 필터가 달라요. 그래서 이 편광 필터는 여기도 보, 보지만 이쪽은 요렇게 끄여 있고 이쪽은 요렇게 끄여 있죠. 빛은 곡선을 그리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Left 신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직으로 간다. 만약에 예를 들어 여러 가지 방향을 선택할 수 있어요. 편광 필터의 성질에 따라서. 그냥 라이트 쪽은 이렇게 가요. 빛의 신호가. 그래서 여러분의 안경의 한쪽 면은 이렇게 오는 신호만 받아들여라 하는 필터가 들어져 있는 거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오는 신호만 받아들여라 하는 필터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양한 빛의 파장 중에서도 이거는 무작위로 나오는 건데 이 빛 중에서도 요렇게 나오는 빛만 들어가는 거고요. 눈으로. 요렇게 가는 빛만 또 들어가는 거예요. 자, parallax barrier 방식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 쉽게 설명하면 무안경 쓰리디 방식이에요. 예, 무안경 쓰리디 방식은 어, 가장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학생들의 지원이 좀 필요한데, 자, 네 명, 네 명 나오시고 여기 두 명 잠깐 나와주시겠어요? 자, 이 앞에 있는 분들은 필터예요. 필름. 자, 필터예요. 자, 여기 있는 아, 여성분은 저 라이트 신호라고, 라이트 영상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이쪽은 left 영상이라고 할게요. 자, 뒤로 섰을 때,
반대.
이렇게 가자.
자, 이쪽 친구가 봤을 때는 left 영상이 안 보이죠, 지금 현재 가렸잖아요, 저 필터에.
반대로 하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그쪽 끝에는 각이
저는 여기는 안 보여.
한쪽이 안 보여요. 그죠? 공간, 공간이 가려져서 이 가운데 있는 친구 때문에 이쪽이 가려져서 이 친구만 보이고 여기는 안 보이죠?
예.
이렇게 공간을 나눠서 left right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이 빛 각도하고 이 빛 각도하고 내가 딱 섰을 때 요렇게 left가 요렇게 걸리고 라이트가 요렇게 걸리고 요렇게 걸리고 요렇게 오면 left right가 양쪽으로 들어가겠죠. 따로따로.
네.
예, 그렇게 공간을 나눠서 하는 입체 방식이에요. 그래서 무안경 방식은 이 두 개가 따로따로 이렇게 내 오른쪽 라하고 왼쪽하고 잘 들어가는 위치를 찾아서 가야 돼요. 시청자가 입체가 보이는 위치를 막 이렇게 찾아야 돼요.
아,
<laughs> 움직이면서 어딜까 막 이러고.
아,
그리고 딱 찾았다. 그러면 거기서 움직이지 말고 봐야 돼요.
아.
<laughs> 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일단 입체는 여러분들 이제 입체가 구성되는 기술적인 방식은 다 배우신 거예요. 자, 제가 뭐가 뭐, 뭐뭐뭐뭐 있었다 기억나시는 분들 한번 읊어봐 주시겠어요? 네, 필터. 필터 방식.
에, 애너글리프.
네, 빛의 신호. 네.
예, 요지경, 셔터글라스 방식. 네, 그 다음에 무안경 방식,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었죠. 사람은 그 회화를 할 때부터 입체로 표현하기를 원했어요. 우리는 이천 년, 오천만 년 뭐 이렇게 역사를 건너가면 인간이 구현하고 싶어하는 것들의 최종 단계까지 온 거예요. 홀로그램까지 왔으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역사를 발-, 보면 알 수 있는데, 시점들이 생기면서 원근법이라는 것이 생기면서 그림도 입체로 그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실제로 벽화는 단편, 볼륨도 없어요. 그냥 면이죠. 인간의 지능이 발달하면서 점점 점점 입체화가 돼 온 거예요. 그래서 꼭 입체를 해야 되냐 뭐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 이런 얘기를 해주세요. 입체란 인간이 추구하는 목표다. 본능적인 목표다. 지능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실제로 보는 거하고 똑같이 구성하고 싶어 한다. 가상 공간도. 그거는 인간의 본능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